깊은 골짜기 심곡항 나왔어요. 일단 40g 던져보고 입실 어서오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일출 시간은 7시 31분. 오케이. 아, 입실. 아, 숏 바이트 엄청 들어오네. 고등어 특유의 메탈을 조금 낮춰야겠다. 메탈 크다. 40g. 바꿔, 바꿔, 바꿔. 메탈 21g으로 바꿔야지. <clears throat> 21g 멸치 메탈. 오늘 사용한 장비는 빅소드 S2 9.7피트 medium medium heavy rod에 릴은 4000번 extra high gear, 원줄은 합사 1호 쇼크리더 나일론 4호, 메탈은 지금 21g 멸치. 요즘 고등어가 강릉항, 안인항 이쪽에 메탈에도 이제 고등어가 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여기 신곡도 나오겠다 싶어서 들어왔거든요. 오케이. 나도 왔어. 폴링에, 야, 고등어 특유의 이 탈탈거림은 좋은데 사이즈가 작어. <laughs> 사이즈가 뭐 작다 작아. 먹을만 하지. 반찬거리는 좋은데 지금 시즌에 뭐 노르웨이 고등어가 나와야 될 판인데 뭐 시장 고등어 간당간당이다.
이게 문어가 있는 게 어디야?
<laughs> 아, 그렇지. 지금 시기에 고등어가 나오는 게 어디냐마는. 굿모닝입니다. 허샤. 야, 이거 애매하다. 사이즈가. 먹을만은 한데 일단 챙깁니다. <laughs> 이 시기에 고등어가 어딘가요, 진짜. 사이즈가 조금 아쉽지만 충분히 뭐 반찬거리로 아주 쓸만하네요. 어허. 입질은 바닥권에도 많다. 깔려있어. 왔어. 왜 무슨 일인가 이거 또 고등어 타작하게 생겼잖아. 어이씨. 나올 때 바짝 잡아. 맞아. 아유, 어서 들어오십시오. 좋은 아침입니다. 요거는 좀 된다. 좋아. 힘 좋아. 우후. <laughs> 한 며칠 꽝 쳤으니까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손맛 좀 보고 갑시다. 이거 고등어야. 옆으로, 야, 씨. 오, 야, 이거 안 올라와. 와, 좋지. 고등어가 이 정도는 돼야지. 으이샤, 오우, 그래. 사이즈가 조금 됐어. 조금 컸어. 고등어 나 있다. 일실 보러 나온 건데 고기가 나오네요.
160명이나 오셨어요 벌써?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160여 분의 시청자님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7시 31분에 일출입니다. 해가 올라올 거거든요. 아직 시간 뭐 충분히 여유 있네요. 오케이. 아, 왔어. 바닥에 깔려있다. 오, 저 앞에도 뭐 난리다. 와, 볼링. 와, <laughs> 우와, 좋아, 좋아, 좋아. 무슨 일인가요, 이거? 입낚시 전문 방송인데. 오우, 야, 이거는 뭐, 왜 이렇게 안 올라오니? 으이샤. 역시 고등어 특유의 이 옆으로 쫙 달리는 이 손맛. 우와, 오, 크다. 오, 커. 오, 어이씨. 아차차. 오, 사이즈. 오, 나쁘지 않아요. 아주 좋아. 오. 아마 해 뜨고 나면 아마 7시 반, 뭐 8시 요 사이에 아마 싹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뭐 고등어 패턴은 또 한번 봅시다. 근래 뭐 방어들 맛있어. 요번엔 중충. 우와, 이야, 멸치 봐. <laughs> 요 앞에 멸치들이 막 놀래가지고. 이건 좀 작은데? 이건 뭐야? 고등어, 아, 나쁘지 않은데? 뭐 누나 누나까지는 아니네요. 그래도 지금 시기에 강릉 앞바다에서 고등어를 볼 수 있다는 게 <laughs> 대박인 거죠. 7월 달에 한 달 정도 고등어 나오다가 싹 사라졌다가 12월 초부터 다시 고등어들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찌낚시 생미끼에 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잘 나와요. 생미끼에는. 찌낚시에는 뭐 두 자릿수씩 마리수씩 나오는데, 뭐 저는 뭐 한참 해변권 다닌다고 찌낚시 잘 안 했거든요. 고등어를 안 나갔었지. 근데 어제 뭐 외항에서는 안목외항에서 메탈에도 나오고 오후에 또 반응이 좋았다 그래서 강릉의 3대 고등어 포인트, 삼치 고등어 포인트거든요. 강릉항, 안인항, 오케이, 신곡항. 신곡항은 사람도 없고 조용하게 손맛 볼 수 있을 것 같고, 손맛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왔는데 다행히 손맛 보네요.
슬슬 슬슬 움직인다. 저기 앞에 고기 들어오네. <gasps> 야, 고기 많이 들어온다. 오, 뭐 바닥에 내려놓고 있는데도 막 때려. 저 앞에 고기 이제 들어오나 봐요. 그치? 아, 역시. 오, 좋아, 좋아요. 뭐야, 이거. 기대 이상의 이 조가 와. 오, 왔어. 기대 이상의 바다 상황. 좋아. 으이샤, 어우. 역시. 야, 이 고등어 손맛은 진짜 기가 막혀. 우와. 탈탈탈탈탈 거리면서 옆으로 달리니까 올라오지도 않고. 으이샤. 어이야, 어이야, 이거 좀 사이즈 또 되나 보다. <laughs> 올라와. 올라와. 오야, 박힐라. 뭐 사이즈 되나 봐. 이렇게 안 올라와, 이 자식. 에? 뭐야? 아, 살짝 옆에 꼈었구나. <laughs> 아, 예, 저 살짝 옆에 꼈어요. 어쩐지, 에이씨, 크지도 않은데 옆에 껴갖고 와서. 오케이. 역시, 역시, 고등어들은 거의 폴링이야. 액션 주고, 메탈이 싹 떨어질 때 딱 받아 먹어. 와, 왼쪽, 왼쪽, 왼쪽. 와. 우와. 우와, 씨. 어휴. 어우, 벌써 힘들어. 어휴, 참. 좋습니다. 아, 느나느나다, 이제. 이제 느나느나. 멸치도 많고, 멸치는 거의 물반 멸치 반이에요, 요즘. 요즘 동해권에 멸치가, 오케이, 왔어. 멸치가 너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난리도 아니에요. 근데 거의 멸치만 많은 상황이죠. 아, 이거 오늘 아침 너무 빡신데, 이거. 그만 잡아야 될 것 같아. 7마리인데. 이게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이야. 아따, 사이즈 아주 훌륭합니다. 길이는 충분해요. 길이는 충분한데 3자급도 뭐 간당간당 하겠는데, 여기 이제 배가 빵이 조금, 살이 조금 덜 쪘네요, 아직. 어휴, 이거 뭐 큰일 났다. 몸살각이다, 오늘. 오후 낚시 쉬어야 되겠다. <laughs> 이야, 이거 오늘 마지막 손맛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잡는 데까지 잡아봅시다. 한 며칠 꽝 쳤잖아요. 이렇게 한 달치 손맛을 그냥 한 방에 충전해 놓고 내일부터 또 꽝 쳐야지. 요 며칠 고등어 나오는 데는 안목항, 강릉항 외항권, 그 다음에 안인항, 심곡은 오케이 왔어. 심곡은 뭐 딱히 소식이 없었는데 오늘 맞았어. 아이고. 또 왔어. <laughs> 뭐야, 맞았는데 바로 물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심곡 한번 터트리고 요렇게 세 군데. 염전 방파제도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냥 들쑥날쑥 하다가 오야 씨, 야 이거 씨, 오우 씨, 힘들이 왜 이렇게 좋아, 작아도. 후. 1년에 몇 번 안 보여드리는 느나느나 타임인데. <laughs> 가능하면 뭐 수건, 못 쓰는 타올 같은 거 한번 쓰고 버릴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타올 하나 가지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이 집게, 고등어 집게 큰 거 있어요. 이거 한 방에 집어가지고 빼기 쉽게 그런 거 하나 가지고 다니시면 좋아요. 그냥 막 잘못해서 빼려고 막 하다 보면 하도 튀니까 바늘이 손에 박히거나 빼다가 메탈이 튀거나 이런 위험한 상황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저야 뭐 계속 하고 요령껏 하는 건데 혹시나 또 아직 그렇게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 들어 올릴 때도 이렇게 줄 딱 잡았을 때 얘가 또 털어가지고 메탈이 탁 튀는 경우들이 있어. 그런 거 좀 감안하시면서 들어 올리다가 메탈이 고기가 털어서 빠지면 메탈이 나한테 튀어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 쪽으로 메탈 당기지 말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예. 어느 정도 그런 걸 이렇게 딱 시뮬레이션 하면서 하셔야 돼. 아무 생각 없이 막 가능하면 내 몸 쪽으로 당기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러프로 랜딩 하거나 메탈이 빠져서 튀어도 이쪽으로 나한테 날아오는 게 옆으로 날아가는 뭐 이런 상황들, 또는 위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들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들고 대롱대롱 하면서 내가 이걸 잡기 전에 얘가 빠져서 내 손이 여기가 있을 때 빠지면서 메탈이 내 여기 손바닥에 박히는 경우도 종종 생기거든요. 그것도 감안하셔야 돼. 최소한의 안전장갑, 안전장비, 이거 장갑 손 시려서 끼는 게 아니고 그런 바늘 튀었을 때 끼거나 이런 것 때문에 보호 장비예요. 그럼요. 해변에서 그냥 랜딩하는 거하고 이런 외항권이나 갯바위에서 들어 올리는 거하고 왔어. 이게 다르거든요. 해변은 정말 안전한 거지. 으야! 빨리 오시오. 으아. 역시 이런 경우 있잖아. 이렇게 해서 이제 잡을 거야. 근데 잡으려는데 만약에 살짝 걸렸어. 그럼 얘가 흔들면서 내가 잡기 전에 잡는 순간 이게 빠지면은 지금 이렇게 텐션이 잡혀 있잖아요. 그럼 이거 그냥 촥 하고 튀어 올라온단 말이야. 그러면 박혀요. 그냥 박혀. 이렇게 싹 보고 괜찮다 싶을 때 딱 이렇게. 안 그러면 진짜 손바닥에 그냥 메탈 박혀가지고 빼지도 못하고 고기 낚시도 못하고 바로 응급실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안 되니까 항상 안전하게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시면서 낚시하셔야지. 뒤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지, 옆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지 보시면서. 지금 벌써 10마리 된 것 같은데? 지금 메탈 21g 좀 작은 거 쓰고 있어요. 아까 40g짜리 던졌더니만 메탈도 조금 크고 숏 바이트가 많이 나서 21g 멸치 칼라로 바꿨죠. 그래서 확실히 받아먹기 좋죠, 애들이. 그리고 뛰었다가 가라앉힐 때도 이렇게 팔랑 팔랑 팔랑거리면서 천천히 떨어지거든요. 고등어들이 받아먹기 좋지. 그냥 무거운 메탈 그냥 쑥 떨어지는 것보다 팔랑팔랑 멸치가 수면에서 비실비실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laughs> 액션. 이런 기회가 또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저도 맨날 다녀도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laughs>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이. 내일 오면, 오후에 오면 고기 없을 수도 있어요. 한 마리 또.
맨날 라이브로 실시간 상황들 보여드리잖아요. 너무 또 고기는 안 보여드리고 입낚시만 요즘 하니까 시청자님들도 뭔가 이 그 고기 손맛에 저보다 더 간절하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외양권 잘 안 나오는데 작정하고 또 나왔죠. 그래도 운 좋게 고기대가 좀 들어와가지고 성공했습니다. 목표 달성. 가끔 고기는 좀 보여드려야죠. 낚시 방송이. <laughs> 어제 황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도 물반 멸치 반인데 해변권에서는 뭐 기껏해야 황어 정도 멸치 따라다니고, 그대로 외양권 나와야 뭐 고기가 있으니까. 벌써 거의 이삭 죽기 모드 들어갑니다. 벌써 다 빠졌어. 7시 45분. 해 올라온다. 자, 일출. 지금 살짝 소강이니까, <clears throat> 잠깐 소강이니까 5분간 휴식 한번 합시다. 일출 보면서. 아, 오케이. 또 오늘도 조금 늦게 해가 올라오긴 했는데 멋진 일출 같이 보시면서 오늘 하루 또 아주 활기차게 행복한 일들이 빵빵 터지는 아주 좋은 하루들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280여 분이나 계셨네요. 40분 낚시해가지고 일단 한 10마리 정도 잡아놓은 것 같은데 매일같이 일출 보여드리고는 있어요. 시간 내시는 분들은 자주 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만 살포시 눌러주세요. 요즘 우리 시청자님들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해가지고 뭔가 알 수 없는 알고리즘 탔어요. <laughs> 구독자님들도 많이 늘었어요. 6년 만에 가장 단기간에 가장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다 우리 시청자님들의 응원 덕분이죠. 고기는 별로 못 보여드리는데. <laughs> 입낚시 전문방송 바다로간 배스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고등어 한 10마리 잡아놨는데 걸렸다. 갈매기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제발, 빠져라, 빠져라. 갈매기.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씨. 아, 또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큰일 났어. 저 갈매기들 다 몰려오는데 큰일 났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갈매기들한테 다굴 당할 뻔했어요. 쟤네한테, 이거 보이시죠, 갈매기들. 오, 다행히 빠졌어. 라인이 걸렸었어, 라인이. 쟤네, 걸면 진짜 피곤해요. <laughs> 저 갈매기들 다 몰려왔잖아. 얘네들, 그 갈매기들끼리의 뭔가 그런 교감이 있나 봐요. 갈매기가 없다가도 제가 만약에 어떻게 해서 갈매기를 걸었어. 그러면은 갈매기가 막 퍼덕거리잖아요. 깨깨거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없었는데 막 주변에서 갑자기 갈매기들이 막 몰려와. 진짜 동네 갈매기들 다 몰려오거든요. 구해달라고. 그럼 이 머리 위에서 갈매기 수십 마리가 빙글빙글 돌면서 <laughs> 막 난리 나요. 갈매기한테 다굴당한다니까 진짜. <laughs> 지들끼리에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뭔가 먹이를 발견하거나 이러면 갈매기들이 없었는데 순식간에 어디선가 갈매기들이 쫙 몰려오는 거 보면 뭐 제가 모르는 지들만의 뭔가 그런 게 있겠죠. 11마리, 14마리, 14마리.